민준이네 육아일기.
아들, 오늘 인생 첫 번째 바베큐 하러 갈 거야. 어? 기분 좋아? 기분 한번 표현해봐. 지금 기분이 어떤지? 기분이 안 좋구나. <laughs> 오늘 분발할게, 아빠가. 즐겁게 해줄게요.
와, 놀러 간대요. 재밌겠다. 민준이 푹 자고 와서 이제 잠도 안 올 텐데. <laughs>
요리 엄청 해야지. 아빠랑 꼬동 잡자.
좋아요, 아빠.
꼬동 잡자, 꼬동. 따라라라라 바베큐야. 지금 접시가 없어가지고 <laughs> 칼도 없고 가위도 없고. 어떡하지 아들? 어떡하지 아들? 이대로 망했다. 망했다. 바베큐 망했다. 어떡하지?
<laughs> 에이, 기분 좋아.
갈까? 바깥 공기 마셨으면 이제 집에 가서 먹어도 되지.
그러게 무슨 김밥 재료 따로따로 먹는 것도 아니고 공기 한번 마시고 집에 가서 밥 먹고.
어떻게 먹지? 어떻게 먹지?
숟가락도 없죠. 접시도 없습니다. 지금은 재료만 있습니다.
왜 자꾸 먹을수록 목이 마르지? 아, 살 것 같다. 뭐 녹차야? 뭐야? 보리차?
바바. 아버님, 예상대로 잘 되어가고 있습니까?
그럼요. 아빠 계획대로 다 돼가고 있어.
정말요? 불이 너무 세다고 하지 않으셨어요?
아, 그러네요. 어우, 불 붙었다. 구운 그 파프리카 살짝 또요 걸칩니다. 쌈장 조금 찍고요. 자, 김치, 아, 이 신김치를 딱 올려가지고,
진짜 짜겠다.
맛있어.
<laughs>
맛있어. 엄마도 하나 먹을래요?
네, 전 쌈장 조금만요.
김치를 넣을 거면 쌈장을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<laughs> 그쵸, 짜죠? <laughs>
버터, 마늘, 양파 하나, 쌈장 조금.
김치 안 넣을래요.
따라라랄. 맛이 어때요, 어머니? 맛있어요?
아빠 편 고기가 최고. <laughs>
차도 먹고 있어?
저 자주 먹어요, 아빠.
이렇게 먹여보고 또 한두 시간 잘 봐야 돼요. 또 올라오시면. 그래, 혹시나.
얘는 알러지가 많아.
탔어요. 많이 아팠어요, 개구리한테.
아, 오빠 그렇게 잠깐만.
계곡으로 갈까요? 저 있다.
에이, 좋아. <laughs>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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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우와, 완전 시려운데?
그래? 절대 민준이가 닿을 수 없는.
완전 얼음장인데, 진짜?
여길 민준이를 들어가려고 했어요?
이게 물속이 있어?
오.
딱 나지막하다, 이만하면, 그지?
어.
딱 발목만큼 들어간다. 딱 애들 놀만한 풀장인데? 아들, 여기서 이제 놀겠나? 여기서 이제 놀겠나? 자, 입수!
네.
엄마.
민준아. 민준이 안녕. 아이고, 예뻐라. <laughs> 여기 있네.
작은 개구리다. 아기 보여줘봐. 아기 보여줘봐. 아기 보여줘봐.
아기 보여줄 거야?
아기 개구리다. 아기 개구리.
우와, 도망간다.
아기 개구리. 도망간다.
아이고.
저기 계단밖에 없나, 올라가는 길이? 절로 다시 나가야 되나?
어? 안녕 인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또 놀러 올게요. 안녕.
안녕. 형아들 안녕. 어.